다음 날입니다. 저번에 뇌창을 만들고 끝났었죠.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성직자에게는 벼락말뚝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벼락말뚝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반란의 성체, 반란의 성체. 아니, 여기가 다크소울에서 제일 불쾌한 구간인 것 같아요, 진짜. 불 다 꺼주고.
봉쇄죠?
어이, 짠, 다다다다다다.
봉쇄죠? 봉쇄죠? 봉쇄죠?
네, 말했다시피 굉장히 불쾌한 구간입니다. 이게 태생이 기사여서 성직자 키우기가 맞는지 좀 헷갈리는데 아무튼 성직자입니다. 이게 또 벼락말뚝 기적을 한 개씩 먹으면 또 다르거든요. 성직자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딜뽕인데요. 딜이 안 나온다면 아무 메리트 없는 직업을 하는 바보는 없겠죠? 그럼 이쯤에서 딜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빵! 데미지 102. <laughs> 네, 여러분, 망했습니다. 신앙캐가 데미지가 102라니. 아니, 102면 할머니가 니킥차도 저거보다 많이 나와요. 저놈 좀 보세요. 뇌창 두 대 맞았는데 기스도 안 나. 무시하면서 달려오는 것 좀 보세요, 이거. 뇌창을 먹으면 강해질 줄 알았는데 이제 시작이었다니. 그래도 괜찮아요. 불사대를 잡고 벼락말뚝을 먹으면 게임이 많이 편해질 거예요. 불사대가 뭐 어려운 보스도 아니고. 일단 좀 신앙캐다운 신앙캐를 키우려면 누더기 공주를 좀 구하러 갑시다. 아, 여기 온 김에 데몬도 잡아줄까요? 오, 오! 귀공도 결코 가벼이 손대선 안 될 걸세. 너무 열을 내고 있어. 어찌하면 좋은가 고민되는구나. 아, 살만 찐 빨간 돼지 주제에 감히. 아, 나이스. 야, 좋았다. 화염의 보석. Room the sunshine. 아, 니가 뭘 알아 임마. 라지 클럽, 라지 클럽, 나이트 클럽.
<laughs> 아니 그런데 이게 제가 성직자를 처음 키워보거든요? 아니 이거 좀 힘드네 생각보다. 에스트가 없으니까. FP가 없는 너는 뭐지? 천재, 억만장자, 플레이보이.
Off, what are you? Genius, billionaire, playboy.
아 저리 가 똥개 자식들아. 아 센즈! 이러지마. 아 센즈! 죽어라. 아 저리 가. 근데 여기 왜 왔더라? 전 왜 어쩌다 여기로 오게 됐을까요? 아 맞다! 자, 이 기적 성녀를 구해야 합니다. 눈알 뽑힌 구더기 공주. 이 구더기 공주를 빨리 구해줘야 된다. 자, 일단 빨리 누더기 공주를 구하러 갑시다. 여기 츤데레 아저씨도 한 명 있고요. 어디로 가야 되더라? 여기서 떨어지면 죽나? 오!
Oh, who is there? Someone there? Anyone?
아, 계신다면 부디 저를 어루만져 주세요.
Please, whoever you are.
<laughs>
The dark surrounds me, flesh, and touch me.
어루만져 달라고? <laughs> 어? <laughs> 네가 허락한 거다. <laughs>
Yes, indeed.
참 곱다 고와.
Oh, forgive me.
실례했습니다?
I am Irina of
아니 도대체 뭘 한 거야 지금 둘이? 종자로 삼는다? 아니 잠깐만, 이 미친 알파메일 새끼. 감사드립니다 영웅이시여. 그대를 받아 모시겠습니다. 야, 부럽냐? 부럽냐고. 자, 이제 좀 기적을 배웠으니까 그래도 좀 성직자다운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I am.
기적을 배운다. 회복, 생명의 샘, 치료의 눈물, 귀환. 이런 망할.
Have a pleasant journey.
아니 내가 이런 쓰레기 기도들을 배우려고.
Welcome home.
난 바보다. 역시 너밖에 없어 방녀야.
Taken.
그 다음에 무기 강화도 좀 해줍시다. 아니 이거 long sword를 업그레이드 해야 돼. 탈리스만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아, 탈리스만으로 합시다. 그래도 나름 성직자인데. 약간 성직자에 맞게 약간 오른손에 이 강화 클럽을 그냥 빠. 어, 이거 약간 나쁘지 않은데? 오, 이거 약간 느낌 있는데? 나 좀 멋있음. 제 캐릭터가 또 이쁘거든요. 오이씨 뭐야. 아, 자, 그럼 이제 벼락말뚝을 좀 먹어봅시다. 아, 이거 <laughs> 무기를 뭐 써야 되냐. 아, 딱 알았다. 그냥 무기를 안 쓰면 된다. 난 잘하니까.
난 잘하니까 이렇게 갑시다. 이땐 몰랐습니다. 제가 얼마나 고통받을지. 아야. 이요. 근데 저거 모자로 앞을 다 가리는데 우리가 보이나 이게? 뭐 보고 인사하는 거야? 자, 가봅시다. 가서 골라주고. 씨, 언제 나왔어? 아, 제임스! 제임스 언제 나와? 빨리 도와줘, 제임스! 아, 제임스! 둘이 싸워라. 어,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잘한다, 제임스. 그럼 가서 그냥 빵! 어, 뭐야, 얘 풀피야, 이씨. <laughs> 쓸모없는 자식이. 파이팅. 그냥 가서 빵! 가서 한 대 더 빵! 아, 제임스 개약하네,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이거 제임스가 너무 쓸모없었다, 진짜. 아, 이거 영체를 써야 되나? 아니, 영체는 슈퍼 겁쟁이들이라 쓰는 것. 아, 객기 그만 부리겠습니다. 나는 슈퍼 겁쟁이다. 뭐야, 어딨어? 어, 뭐야, 진짜 어디지? 어, 자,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니, 잠깐만, 얘들아. 아니, 잠깐만, 얘들아. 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진짜 이러지마, 이러지마. 잠깐만, 나 무기도 안 들었단 말이야, 나. 비켜, 비켜, 이 새끼들아. 아, 앙, 앙. 아, 이런 망할. 넌 뭘 봐, 임마, 이씨. 아, 미안, 미안, 미안. 오오오오! 말라는 거지, 우리. 아, 제발, 찍게 해줘, 찍게 해줘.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아니, 근데 여기서 소환할 수 있는 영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있지? 그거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자야. 야야, 몸대봐, 몸대봐, 노예야. 야, 씨. 아, 죽여. 물어. 시리스 물어. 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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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스 힐 좀 써줘, 제발. 안돼, 죽으면 안돼, 시리스, 제발. 안돼. 너가 죽으면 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CAC 쓰레기 같은 자식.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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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무기를 바꿔볼까? 니넨 끝났다 이제. 아, 이제 안 봐준다. 예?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라고, 기회라고 이거. 네, 뭐 워낙에 쉬운 보스라 원투만 했겠네요.
이제 벼락말뚝을 얻으러 가봅시다. 아니 이거 요거 스탯이 34네요.
아, 뇌창이 스탯이 20이나 필요하네요?
와,
아니 신앙 나 9밖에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어떡하지? 아니 여러분, 벼락말뚝이 신앙이 34까지나 필요한지 몰랐는데 스탯 재분배를 해야겠네요. 로자리아한테 가서.
나이스.
아, 드디어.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laughs> 맞다. 와, <laughs> 여러분, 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벼락 말뚝을 구했는데 왜 쓰질 못하니.